오늘 낮 전해상은 대체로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에서 일 미터 이하로 잔잔하게 일고 있지만 남해와 동해상에서는 이 미터 내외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남해 거문도 부위와 동해 울산 부위에서는 초속 십에서 십오 미터 내외의 최대 풍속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낮부터 제주 전해상과 남해 먼바다, 동해 남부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울산항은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팔 미터 내외로 다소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울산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유입하고 이 미터 내외로 높게 일고 있습니다. 남해상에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내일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울산항은 오늘 밤까지 초속 팔 미터 내외 강한 북동풍이 불겠는데요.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십이 미터 내외가 예상되는 만큼 한계 내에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대부분의 해상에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